안녕하세요. 라이프 트레이너 마샤입니다. 오늘의 운동 181일차는 여러가지 소도구를 활용해서 우리 상체 돌리기 운동 좀 한번 나갈게요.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집에 물통이 있으시면 이렇게 물통을 활용해서 돌리시면 아주 좋아요. 자, 오늘도 181일차 화이팅!
자, 집에 있는 소도구 활용해서 화이팅입니다. 아니면 맨몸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마샤는 오늘 캐틀벨, 젠닝, 물통, 불가리안 백을 가지고 운동을 했습니다. 자, 우리 다리는 11자로 쓰셔서 복부와 엉덩이는 계속 자극을 주면서 조여줍니다. 돌리실 때 시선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상체의 움직임만 강화시켜주면 돼요. 자, 어깨 뒤로 넘어가면서 등을 펴주고 우리 흉곽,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 자극을 주면서 동작을 합니다. 왼쪽 20회, 오른쪽 20회, 5세트 그래서 총 100회 해주시면 돼요. 호흡 마시고 등 완전히 넘어가시고 등 펴주고 앞에 가슴 펴주고 옆구리 늘려주고 상체를 전체에 자극을 주죠. 자, 꾸준히 꾸준히 TV를 보면서 하셔도 너무 좋죠. 그냥 맨몸으로 그냥 하셔도 되고 집에 있는 그 아무거나 수건 잡고 하셔도 돼요. 자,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왼쪽 20회, 오른쪽 20회 총 5세트 나가시면 됩니다. 자, 꾸준함으로 우리 운동 습관 기르면서 또 건강히 잘 먹으면서 우리 다이어트는 건강히 잘 드셔야지 요요 현상이 안 와요. 자, 마샤가 힘차게 응원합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